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소블리입니다. 이제 정말 봄이 와서 라이딩 시즌이 돌아왔죠? 원래 새로운 시즌은 새로운 아이템 쇼핑과 함께 시작하면 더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헬멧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카부토 코리아의 2025년 새 모델인 퓨르레 헬멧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쓰고 라이딩도 다녀왔는데요. 실제 써보고 난 후기와 전 컬러 디테일 리뷰도 준비했으니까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아, 됐어. 내가 찍어.
차 조심하고. 나 빨리 안 가도 되잖아.
어.
카부토는 헬멧의 역사를 자랑하는 브랜드로 뛰어난 기술력과 디자인을 기반으로 라이더들의 안전과 편안함을 항상 최우선으로 고려한다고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퓨르레 헬멧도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뛰어난 모델이라 그런지 이게 3월 10일에 출시가 되면서 선주문을 받았는데 벌써 품절된 옵션도 있고 자덕분들의 관심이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헬멧 쓰고 그 사진을 스토리에 올렸는데 그때부터 벌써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좀 관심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디자인이 워낙 예쁘다 보니까 딱 디자인만 보고도 관심이 가는 그런 헬멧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헬멧은 구매 전에 직접 써보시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내 두상에 맞는지나 이런 걸 또 봐야 하니까. 근데 이제 또 바쁜 저희 구독자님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꼼꼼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퓨르레 헬멧은 모던하고 우아한 곡선형 디자인으로 20, 30대 젊은 라이더분들을 겨냥한 에어로 타입 헬멧입니다. 특히 고글과 함께 착용했을 때 너무 잘 어울리고 편해요. 이게 좀 앞에서 봤을 때 단정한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뒤로 갈수록 에어로틱한 형상으로 속도감이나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강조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좀 쓰면은 나 좀 잘 타 보인다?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디자인이고, 또 후면 벨트홀에는 이제 Y자 포인트 형태가 적용이 되었는데 그래서 뭔가 안정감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뒤에서 봤을 때. 그래서 디자인 쪽으로도 그렇고 이제 앞에서 보나 뒤로 보나 옆으로 보나 다각도로 좀 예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에 쓰고 있는 컬러는 화이트 컬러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죠. 그리고 저희 대장이 쓰고 있는 컬러는 Space Gray Red입니다. 이름이 되게 <laughs> 화려하죠? 그래서 이 컬러는 앞에서 봤을 때는 무난한 그레이 같으면서도 뒤에 포인트가 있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선두를 <laughs> 쓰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항상 뒷꽁무니를 따라가기 때문에 이제 누군가의 헬멧 뒷모습을 더 많이 보는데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저 비비드한 컬러 포인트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쫓아가면서 아, 뒤에 저거 저거 예쁘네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팔당에 있는 면포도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뭐 먹을까?
샐러드빵 있지? 오빠가 좀 들어줘.
네.
나도 사라다빵 하나랑 저는 사라다빵 하나랑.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초코 링 도너스? 근데 사라다빵 두 개 먹어야 되잖아.
사방 왜?
네, 근데 예쁘지 않아요?
되게 색깔 이쁘다.
고글을 빼야지요.
찍고 있어? 아니 이게 그걸 뺄까?
어.
어, 지나가셔도 돼요.
지나가셔도 돼요.
예뻐요?
너무 이뻐. 진짜 이뻐.
진짜 괜찮지 않아요?
네.
진짜로 이거 거짓말 아니고.
네.
이거 지금 남편 이게 오빠랑 똑같이 쓴 거거든. 아니 색깔 달라요.
네, 네, 자전거.
이게 더 그레이인가 이게?
네.
맞아요, 그레이.
화이트가 더 이쁜 것 같아요.
화이트가 더 예쁘죠? 이거 제가 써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금액 괜찮네요.
40만 원인데 색상 되게 다양해요.
색상은 어떤 거? 다양해요?
그거 궁금하죠? 색상 뭐 있는지.
네.
소블리 유튜브에 곧 <laughs> 공개되니.
<laughs> 네, 아이고 다비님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팔당에서 우연히 지인이신 마돈타는 다비님을 만났는데 이제 헬멧 보고 이쁘다고 해주셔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어요. 그래서 저 때는 출시되기 전이어서 이제 컬러를 물어보셨는데 제가 자세한 내용은 소블리 유튜브 봐달라고 어그로 아닌 어그로를 끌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어그로를 끌었으니까 말씀드린 대로 컬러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다비님 보고 계시죠? <laughs> 자, 첫 번째 화이트 컬러인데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죠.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모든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클래식한 컬러예요. 그래서 깨끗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그 다음으로 오로라 화이트 컬러인데요. 이게 화이트와 오로라 화이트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로라 화이트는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실버 느낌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고급스러움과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색상이어서 이게 빛의 각도에 따라서 색감이 살짝 다르게 보이는 듯한 느낌을 줘서 유니크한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보다는 조금 더 멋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로라 화이트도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space gray red 컬러인데요. 그레이 컬러의 세련된 느낌과 뒤에 비비드한 레드의 조화로 이제 역동적이면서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 스포티한 느낌도 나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굉장히 강렬하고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조금 남들보다는 다르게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도 space gray red 추천합니다. 특히 말선을 자주 쓰시는 분들 <laughs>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샌드 베이지 컬러인데요. 요거는 제가 너무 좋아해요. 이 색깔. 자연스럽고 되게 따뜻한 느낌의 베이지 컬러인데 제가 사복을 입을 때도 베이지 컬러, 아이보리 톤 이런 뉴트럴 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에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요거 제가 너무너무 보고 예쁘다고 생각했던 컬러입니다. 샌드 베이지 컬러. 그 다음은 매트 코랄인데요. 이게 부드러운 코랄 컬러인데 이 코랄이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이제 화장품 중에 코랄의 약간 피치 색깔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약간 핑크빛도 돌면서 은은한 연보라가 한 방울 떨어져 있는 그런 컬러거든요. 아, 이거 참 표현하기가 힘든데 이 컬러가 진짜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사랑스럽고 특히 이 컬러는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컬러예요. 마지막으로 매트 블랙 컬러인데 매트 블랙은 언제나 인기 있는 스테디 컬러죠. 남자분들도 여자분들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컬러인데 이게 또 블랙을 매트로 뽑다 보니까 되게 고급스럽고 강한 존재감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은 정말 무난하게 어떤 스타일에도 어울리는 클래식한 컬러여서 무난하게 블랙 컬러의 헬멧이 없으시다 하시면 요 매트 블랙 컬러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라이딩 해보니까 어땠어? 헬멧 써보니까 하루 종일?
어, 괜찮아. 편하고, 그리고 그, 남자들은 옆장구가 있어가지고, 그, 썼을 때 옆에 눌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어. 어.
근데 전혀 불편한 거 없고, 딱 진짜 아시안 핏 맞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옆장구 있는 사람들이 써도 충분할 것 같아.
어. 어.
난 괜찮아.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디자인이 근데 진짜 예뻐. 옆에도 옆모습도 보면은 되게 오 진짜 예뻐. 세련돼 보이고. 아 자전거 자전거. <laughs> 아니 아니. 그 강렬한 이 레드 포인트가 되게 예뻐.
아, 그리고 하나 더.
강렬해. 어.
내가 봤는데 그래도 이 헬멧이 마감이 되게 괜찮아.
어.
원래 좀 그 비싼 헬멧들도 마감 진짜 별로거든.
어. 어.
근데 마감 잘 돼.
맞아. 되게 만듦새가 좋은 것 같아.
퀄리티가
추천할 수 있을 만한?
마그네틱 버클.
어.
하면 딱
편하지, 그거. 그리고 내가 여자로서 나는 그 얼굴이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버섯 버섯.
버섯 대두처럼 보이는 게 좀 별로거든. 왜냐면 그만큼 그런 비율이 되게 안 좋아 보이고 얼굴이 땡 커 보이잖아.
음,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없고 특히 옆모습이 나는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라인인 것 같아. 옆모습이 되게 뭔가 이게 에어로틱한 그런 헬멧인데도 불구하고 옆모습이 뭐 에일리언 같다던가 <laughs> 그런 느낌이 전혀 없지 않아?
음.
좀 귀여운 느낌? 그래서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고정도 진짜 잘 되고 이런 것도 되게 센스 있는 것 같아, 솔직히.
이쁘기만 한다고 다는 아니잖아요. 색깔만 이쁘고 이쁘기만 하면 되는 게 헬멧은 아니잖아요. 헬멧의 기본은 기능성과 안정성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퓨르레는 통기성과 경량화 그리고 아시안 핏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헬멧이에요. 그래서 안정성까지 당연히 놓치지 않았습니다. 헬멧 내부에는 airflow pad가 들어있어서 헬멧과 머리 사이에 공기 흐름을 만들어줘서 타고서 땀이 나고 뭐가 해도 쾌적하게 유지시켜주는 헬멧입니다. 그리고 마그네틱 버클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한 손으로도 쉽게 조절할 수가 있어서 실용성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보아 다이얼이 있어요. 사이즈 조절도 굉장히 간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착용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분 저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을 텐데 한 번 더 언급하자면 고글 다리가 바깥쪽 라인에 끼워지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 공감하실 텐데 머리가 찔려서 그 머리카락이 고글을 뺄 때 같이 딸려 나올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비슬립 고무가 안경 홀드를 보조할 수 있게끔 단단하게 이제 부착이 되어 있어서 고글을 끼셨을 때 흔들림 없이 딱 결착돼서 사용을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카부토의 2025년 new 헬멧, 퓨르레 헬멧은 단지 디자인이 예쁘고 뛰어난 것뿐만 아니라 라이딩의 안정과 편안함을 동시에 고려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패션도 챙기시고 기능성과 안정성은 당연히 챙기셔야 하는 저희 구독자 자덕님들께 꼭 추천하고 싶은 헬멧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헬멧 관심 있으시면 카부토 코리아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그리고 내가 아까 하나 꿀팁을 찾았는데 너도 아까 이거 고글 끼려고 하는데 이거 끼는 거 버릇돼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끼려고 이렇게 어렵단 말이야.
어. 어. 맞아. 어.
근데 내가 잘 껴지는 방법을 찾았어.
뭔데?
여기 밑에 이렇게 라인 있잖아.
응, 응.
이 라인을 여기 있지.
응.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댄다고 생각하고 착 하면 그냥 착 들어가.
오. 착. 착.
이게 이렇게 낀다고 생각하면은 이 구멍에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어,
그러니까는 여기를 여기에 댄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 팔을 탁 누르면은 탁 들어가는 느낌이다.
어. 위에서 미끄러지지 딱 하면 홈에 딱 들어가는구나.
탁 걸치는.
결착 느낌이 딱 나네. 괜찮네.
이렇게 하면은 쉽게 할 수 있다. 되게 쉽게.
꿀팁이네요. 착착착!
이건 내가 찾아낸 거야. 아직 아무도 몰라.